곰곰이 생각해 보았다. 친밀함의 깊이를 드러냄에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, 우리에 대해. 아끼는 대상 앞에 붙여 얼만큼 가까운 사이인지 자연스레 드러내기도 하고, 때론 더 가까워지고 싶은, 묶음이 되고 싶은 이의 앞에 조심스레 붙여보기도 한다. 우리가 되는 것은 너 그리고 나로 구분짓던 보이지 않는 선을 지우개로 살살 지워내며 한 마음을 간직하는 것. 서로의 마음을 오가며 보살피겠다는 다짐이기도 하다.
이렇게 뾰족한 데가 위에.
우리 라고 불러본다. 그 순간 그와 나는 방금 전보다 특별해졌다.
뾰족한 데 아래로만 이렇게.
일상이우리가되는순간, 커플의소리.